그것 때문에 코골이도 생기고 구강호흡도 생기고 축농증이나 중이염도 자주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서.
유튜브에 구강호흡을 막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테이프로 입을 막고
아, 입을 강제로?
강제로. 그것도 그냥 일반 테이프가 아니고 의학용 뭐 이렇게 밴드 같은 거를 딱 붙이고 자면은 절대 입이 안 열려요. 잘 때.
입은 안 열릴 수 있겠네요.
입은 안 열릴 수 있겠죠.
구강호흡을 하는 게 코로 숨 쉬는 게 잘 안 되니까 입이 벌어지는 거고 자연스러운 반응인 거잖아요.
그게 보상작용이잖아요. 그러니까 몸 체내 안에 이산화탄소가 쌓이다 보니까 이제 호흡을 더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입이 벌려지고 이제 숨이 쉬어지는 건데, 또 계속 그게 만성적으로 되다 보면 결국에 혈압이
네. 네.
네,
네.
높아지니까.
수면하는 게 좋지가 않죠. 이게 또 수면 무호흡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으니까 수면 시에 호흡이 떨어지고 산소 분화가 떨어지면은 분압이 떨어지면은 그 심혈관계도 영향이 굉장히
네.
그렇죠.
많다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혈압이, 그러니까 산소가 없으니까 산소를 더 많이 짜기 위해서 혈압이 높아지는 거예요.
네.
그럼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 혈압이 높아지게 되면은 뇌혈관이라든지 심장혈관 쪽에 굉장히 치명적인 결과를 낳게 되죠.
네. 네. 그리고 구호흡이라고 하는 거는 코로 숨 쉬는 게 원활하게 안 되니까 구호흡이 생기는 거면, 저는 코로 숨 쉬는 걸 원활하게 하는 방향으로의 치료 방향을 설정을 하는 게 중요한 것이지, 구호흡이 안 좋다는 생각만으로 그냥 입을 막아버리는 거는, 뭐 예를 들면 아토피 때문에 피부가 가려운데 그 긁지 못하게 한답시고 손발 묶고서는 이렇게 재우는 거랑 다를 바가 없죠. 가렵지 않게 하기 위한 치료를 계획하지 않고.
자, 여기서 잠깐. 그러면 우리 아이가 구강호흡이 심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잘 때 입 벌리고 자고 코골이가 심해요. 그럼 어떻게 이야기하시겠어요?
일단은 성인과 아이가 좀 다르니까 저는 실제로 제가 경험도 했지만, 아이는 보통 성인과 다르게 편도 조직들이 발달돼 있어서 많이 커요. 그것 때문에 코골이도 생기고 구강호흡도 생기고 축농증이나 중이염도 자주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서, 일단 아이들이 코를 골고 구강호흡이 심하다 그러면 일단 편도가 크거나 이러지 않은지를 먼저 확인을 해서, 그게 문제가 있으면 이제 보통 이제 편도 수술을 그래서 이제 아이들은 하죠. 저희 아이도 그렇게 치료를 했었습니다. 정말 하고 나서 애 자는 거 보면서 어찌나 행복하던지.
그러게요.
네.
보호자분들이 항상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아, 애기 자는 모습이 옛날 수술 전에는 막 드르렁 드르렁 하고 입 벌리고 자고 그래서 숨 못 쉬고 너무 괴로웠는데 옆에서 보고 있으면 너무 마음 편해요.
네, 숨 못 쉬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도 그 수술하고 나서 그날 밤 자는 그 동영상이 아직도 있어 그걸 자주 봐요.
편도수술.
코털 뽑아가지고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팍 하면 코털 쫙 뽑히고 이런 거.
<laughs> 그게 있어요. 코를 풀면 좋을까요, 나쁠까요?